여호수아, 가나안을 정복한 위대한 지도자. 1. 인적사항. BC 1500년에 출생하여 BC 1390년에 사망함. 여호수아 24장 29절로 31절. 여호수아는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라는 뜻. 본명은 호세아였으나 모세에 의해 여호수아로 불리게 됨. 민수기 13장 16절. 에브라임 지파이며 눈의 아들임. 에브라임 산지 딤나세라를 분깃으로 받고 여호수아 19장 50절 후일 110세를 일기로 그곳에 장사됨. 여호수아 24장 29절 30절. 2. 시대적 배경. 모세의 영도 아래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세대를 거쳐 광야에서 방황한 후인 BC 1406년경부터 가나안을 정복하고 이스라엘 지파별로 땅을 분배해 나가는 BC 1390년까지를 주 활동 배경으로 한다. 여호수아가 가나안 정복의 임무를 받고 활동하던 그 당시 가나안은 정치적으로 볼 때 아직 중앙 통치가 이루어지지 않는 도시국가의 형태로서 많은 국가들이 각기 자기의 왕을 갖고 있었다. 때문에 각 성읍 간의 결속력이 매우 약하였다. 뿐만 아니라 가나안의 대부분 지역을 장악하고 있던 애굽의 영향력도 완전히 사라진 때로서 가나안은 강력한 세력이 형성되지 않았다. 이 같은 상황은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정복하기에 적절한 시기였음을 보여준다. 그리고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점령하는 데 성공할 수 있었던 것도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섭리 가운데 가장 적절한 시기에 가나안 정복을 시도할 수 있도록 하셨기 때문일 것이다. 3. 성품. 모세의 수종자로서 회막을 떠나지 않고 봉사했을 뿐만 아니라 후에도 이스라엘 백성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기까지 자기에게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책임감이 강한 자. 출애굽기 33장 11절, 여호수아 11장 15절. 가나안 정탐 후 부정적 견해를 보고한 다수 앞에 소신껏 자기의 긍정적 견해를 피력하는 담대한 자. 극도로 분노하여 하나님을 원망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함께하시니 두려워 말라고 담대히 외칠 수 있는 긍정적인 삶의 소유자. 민수기 14장 9절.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언약궤를 앞세우고 요단강을 건넜으며 그 말씀에 따라 비무장으로 여리고 성 주위를 행진함으로써 그 성을 함락시킬 만큼 철저히 하나님께 순종한 자. 여호수아 3장 7, 8절, 6장 15절로 20절.
자신이 먼저 모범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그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만을 섬기도록 강권하는 신실함과 강력한 지도자의 자질을 갖춘 자. 여호수아 24장 15절, 사사기 2장 7절. 4. 주요 공적. 출애굽 직후 아말렉과의 전투를 지휘하여 공을 세움. 출애굽기 17장 8절로 16절. 가나안 정탐 후 이스라엘 자손이 능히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다는 긍정적인 보고를 함. 민수기 14장 6절로 9절. 담대한 믿음과 하나님께 대한 철저한 순종으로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가나안 정복의 사명을 다함. 이스라엘 각 지파에게 가나안 영토를 지혜롭게 분배함. 여호수아 14장 1절로 17장 18절. 끝까지 하나님을 섬겼고 백성들에게도 온전히 하나님만을 섬기도록 그들과 언약을 맺음. 여호수아 24장 14절로 25절. 5. 실수. 아이성 공략 때에 신중을 기하지 않고 자만함으로써 실패를 초래함. 여호수아 7장 2절로 7절. 기브온 원주민에게 속아 언약을 맺고 또 그들이 땅을 보존하도록 함으로써 이스라엘을 끝없이 괴롭히는 화근을 만듦. 여호수아 9장 3절로 15절. 6. 평가 및 교훈. 출애굽 후 모세의 후계자가 되었고 이후 그의 민족을 가나안으로 인도하고 땅을 분배하기까지의 대사역을 감당했던 여호수아는 먼저 모세와 출애굽기 24장 13절 온 백성들과 여호수아 1장 16절로 18절, 24장 31절, 또한 하나님께로부터 민수기 14장 30절, 여호수아 1장 9절 인정을 받았다. 이는 그가 맡은 바 임무에 충성을 다하였고 진실하고 담대한 신앙으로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백성들을 지휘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약속된 기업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 역시 여호수아와 같은 온전한 순종과 충성으로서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 야고보서 1장 25절. 가나안 정탐 후 정탐꾼 대부분의 부정적인 보고와 이로 인해 백성들 간의 분노와 원망이 들끓는 순간에도 여호수아는 긍정적인 신앙 자세를 잃지 않았다. 민수기 14장 6절로 9절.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결코 두려워 말라고 하였던 그는 이를 통해 하나님으로부터 그의 신앙을 인준받았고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축복을 받았다. 이처럼 하나님의 축복은 믿고 바라보는 자에게만 주어진다. 그러므로 우리도 불신앙적 모습에 동요될 것이 아니라 참다운 믿음으로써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어야 할 것이다.
이것이 바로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이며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일이다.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실 것이라는 약속을 받았던 여호수아 1장 5절 9절. 여호수아는 가나안을 정복하기까지 숱한 역경을 당할 때마다 먼저 하나님께 엎드렸고 또한 군사적인 계략에 뛰어났던 여호수아 4장 19절 20절 그였지만 하나님의 말씀하시는 방법에 의해서 여리고성을 비무장 행진하는 철저한 순종의 본을 보이다. 여호수아 6장 15절로 20절. 이와 같이 항상 함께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언약을 받은 우리들도 이 세상에서 많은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오직 하나님을 통해 문제의 해결점을 찾고 더욱이 전적으로 하나님께 의뢰하며 순종해야 하는 것이다. 여호수아 1장 8절. 여호수아는 일평생 하나님을 섬겼을 뿐만 아니라 믿음의 기도로서 응답을 받은 신실한 지도자이다. 특히 그가 태양이 머무르고 달이 그치기를 담대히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초자연적인 역사를 허락하시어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친히 도우심을 표명하셨다. 여호수아 10장 12절로 14절. 이러한 사실은 오늘날 우리도 신실한 신앙생활을 할 때 담대한 기도로서 하나님의 보고를 열 수 있음을 보여준다. 누가복음 11장 9절 10절. 여호수아의 소명은 가나안 땅을 얻기 위하여 먼저 가나안 족속들을 진멸하고 가나안 땅을 얻은 후에는 그들의 백성에게 영토를 골고루 분배하는 일이었다. 여호수아 1장 2절, 11장 23절. 이는 곧 성도가 약속된 나라에 들어가기까지 힘써 마귀를 대적하고 이후 그 나라에서 영원한 상급을 얻게 됨을 예표한다. 그러므로 우리는 영원한 나라의 나라와 기업을 얻기까지 늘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전진하는 믿음의 용사가 되어야 하겠다. 야고보서 2장 5절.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호수아에 대해서 배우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여호수아와 같이 긍정적인 믿음을 가지고 계속해서 앞으로 전진하는 저희들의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